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오클랜드 시장 웨인 브라운은 올해 초 두 차례의 엄청난 폭풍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주택들에 대해 보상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클랜드는 올해 거친 날씨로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이 지역은 일월 이십칠일 오클랜드 기념일 홍수와 불과 이 주 후 사이클론 가브리엘에 의해 다시 초토화됐습니다. 수백 채의 집이 홍수로 침수되거나 산사태로 파괴된 후 빨간 스티커가 붙었습니다. 황폐해진 개인 주택들에 대한 정부의 매입 요청이 있었지만 오클랜드 시의회는 지난 월요일 그것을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브라운 시장은 오클랜드 시의회가 사유재산의 이익을 보증하지 않으며 일반적으로 악천후나 자연재해로 인한 재산 손실의 경우 재산 소유자에게 보상할 책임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브라운 시장은 오클랜드의 홍수 취약 지역을 계속 개발할 계획이지만 이는 홍수 방지 설계 및 건설이 활용되는 경우라고 언급했습니다. 뉴질랜드의 평균 집값이 전국에 걸쳐 또 한 달 동안 광범위하게 하락한 후 구십만 달러에 도달했다고 새로운 데이터가 밝혔습니다. 오늘 발표된 최신 큐비 주택가격지수는 사월 평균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포함해 이천이십삼 년 첫 사 개월 동안 평균 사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큐비는 이것이 지난 삼월에 기록된 평균 일 점 사 퍼센트 하락에 비해 현저한 개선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전국 평균 주택 가치는 구십만 이천오백 달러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십삼 점 삼 퍼센트 감소했지만 코비드 십구 대유행이 처음 시작되기 전보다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주택가치 하락의 평균 속도는 큐비가 모니터링하는 열여섯 개의 가장 큰 도시 지역 중 열 개 지역에서 둔화됐습니다. 여기에는 삼 개월 연속 감소율이 삼월 오 점 이 퍼센트에서 사월 사 점 사 퍼센트로 둔화된 오클랜드가 포함됩니다. 그러나 이번 분기에 오클랜드 평균 주택가치 하락폭은 여전히 황가레의 사 점 육 퍼센트에 이어 두 번째로 큽니다. 웰링턴의 평균 집값 하락률도 지난 삼월 분기별 사 점 팔 퍼센트 하락에서 이번 분기 삼 점 칠 퍼센트로 둔화됐습니다. 현재 오클랜드 전역의 평균 집값은 백이십육만 이천삼백구십 달러로 작년 동기 대비 십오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오클랜드 지역의 삼 개월 연속 하락폭은 삼월 오 점 이 퍼센트에서 사월 사 점 사 퍼센트로 둔화됐으며 슈퍼도시의 이전 다섯 개 지역의 하락폭도 감소했습니다. 로드니는 마이너스 사 점 이 퍼센트, 노스쇼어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였으며 마누카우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가장 큰 평균 주택가치 감소를 기록했습니다.
프랭클린 디스트릭트는 이번 분기의 하향 추세를 완전히 극복했으며 평균 주택가치는 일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구십삼만 이천구백십팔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 큐비 평가자 휴 럽스는 오클랜드 시장이 바닥을 치기 시작했는지 여부를 말하기에는 너무 이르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와이타케레와 오클랜드 중앙교회 지역의 부동산은 일정하게 평가 가치보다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 낮은 가격에 판매되고 있으며 구매자들은 일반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오월 또는 유월에 볼 수 있는 수준과 비슷한 가격을 지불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의 연구개발에 대한 투자는 다른 주요 경제국들의 절반 수준입니다. 연구개발에 대한 지출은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사이에 십일 퍼센트 증가해 총 오십이억 달러가 됐습니다. 이 투자는 기업 부문이 주도했고 고등교육기관과 정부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그러나 뉴질랜드의 지출은 여전히 다른 주요 경제국들의 절반 정도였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국가 전체에서 지디피 대비 평균 연구개발 지출은 이천이십 년 이 점 칠사 퍼센트였으며 뉴질랜드는 일 점 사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한편 경제연구 컨설팅 회사 비이알엘의 수석 컨설턴트 닉 로버츠는 우리는 주택투자가 증가하는 것을 목격하고 있으며 이는 정말 비생산적인 자산이며 생산성 향상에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고 주택가격만 상승시킬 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에이엔제트 뉴질랜드 은행의 최고 경영자 안토니아 왓슨은 연체대출과 마이너스 자기 자본 차용자 수가 더 많아지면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집값이 높아졌을 때 주택을 구입했던 차용인 그룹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수요일 금융안정성 보고서에서 준비은행은 주택가격이 높고 금리가 낮은 이천이십 년 말과 이천이십일 년 말 사이에 모기지 잔액의 이십오 퍼센트가 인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삼월 현재 중앙은행 수치에 따르면 삼천사백칠십억 달러 상당의 주택대출이 있습니다. 왓슨 최고 경영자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에 주택을 구매한 차용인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 부동산 연구소에 따르면 뉴질랜드 중간주택가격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구십이만 오천 달러로 정점을 찍었고 올해 삼월에는 십오만 달러 하락한 칠십칠만 오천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중앙은행은 공식 현금금리를 오백 베이시스 포인트 인상해 오 점 이오 퍼센트가 됐으며 이 년 은행 모기지 금리는 이 점 칠이 퍼센트에서 육 점 사구 퍼센트로 인상됐습니다.
뉴질랜드 군인 봉급이 오는 칠월부터 크게 오릅니다. 정부는 군인 봉급 인상이 군인들의 높은 이직률을 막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앤드류 리틀 국방장관은 신병을 포함한 뉴질랜드 군인들의 연봉이 칠월 일일부터 사천 달러에서 만 오천 달러 정도 오르게 될 것이라며 이는 뉴질랜드군 병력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앞으로 시장 가격에 가까운 봉급을 받게 된다는 걸 뜻한다고 밝혔습니다. 리틀 장관은 군인들의 봉급 인상이 군의 인력을 끌어들이고 붙잡아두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삼십구 원 삼십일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사십칠 원 칠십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삼십 원 구십이 전입니다.